안녕하세요. 이현우 작가입니다. 정부가 세금으로 부동산 하락을 막으려고 하고 있고 언론에서는 부동산 가격이 상승한다, 반등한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어요. 이 와중에 경제는 쪼그라들고 있죠. 하지만 정부는 이런 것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투기꾼들과 썩어 빠진 건설사들만 살리기 위해서 국민들의 쌈짓돈까지 쥐어짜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이렇게 되면은 다 망하는 길인데요. 부동산에 1조 지원해준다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작게 느껴져요. 한 30조 되고 50조는 돼야지 많게 느껴지는데 부동산한테 몇 조씩은 그냥 팡팡 쓰고 있어요. 지금 어려운 사람들은 따로 있는데 전세대출 규제를 풀어서 갭 투기꾼들을 도와준다? 정말 말이 안 되는 정책들입니다. 한국은행에서도 이제 이거에 대해서 쓴소리를 내기 시작했는데요. 한국은행에서도 이것에 대한 위험성을 알았는지 사실 이미 알았겠지만 조금 늦었어요. 그래도 정부 정책에 대해서 비판적인 소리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그런 보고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은행에서 어떤 보고서를 냈는지, 정부 정책에 대해서 어떻게 비판을 했는지, 어디가 위험한지 이런 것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가 내용이 엄청 길었어요. 맨 뒤에 가니까 요약이 있더라고요. 이렇게 어디가 위험하고 앞으로 어디가 위험할 것이다. 그냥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안에서 뭐가 좀 핵심이었냐, 정부 정책에 대해서 비판을 했느냐, 이것도 뭐 바로 비판한 건 아니에요. 약간 돌려서 이야기를 했거든요. 부동산 시장 연착륙 도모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연착륙, 비행기가 착륙하듯이 하락을 시켜야 된다, 안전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투기꾼들 말고 실수요 중심으로 부동산 정책 대응 마련해야 된다. 그리고 PF 사업장별 미시적 대응, PF한테 돈 다 퍼주지 말고 정말 필요한 것만 살릴 수 있는 것들만 살려라. 다 막 50조 원 퍼주지 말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부동산을 연착륙을 시켜야 된다. 그래서 뭐 금융시장에 피해가 가지 않도록 그렇게 만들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렇다면 지금 얼마나 위험하냐 이런 거를 봤을 때 지금 가계대출 연체율 보면은 뭐 거의 그래프가 수직 상승을 하고 있죠. 지금 왼쪽에 은행하고 비은행 나눠 봤을 때 비은행이 굉장히 빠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위험하다고 이야기하는 게 신규 연체 금액이 지금 폭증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데요. 빨간색이 신규 연체 금액이에요. 지금 뭐 거의 이제 수직으로 이륙하고 있죠. 과거에 굉장히 높았던 때가 있는데 2012년, 2013년이에요. 이때 부동산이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조금만 지나면은 이 정도 수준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연체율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중에서 가계대출하고 자영업자가 가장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 자영업자가 더 위험하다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먼저 가계대출 연체율을 보시면은 오른쪽이거든요. 많이 상승을 하고 있어요. 불행 중 다행히도 지금 왼쪽을 보면은 가계대출자들 중에 신용도를 살펴봤을 때 대부분이 고신용이에요. 신용이 높은 사람들 위주로 대출을 받았어요. 한 77%가 신용이 굉장히 좋은 사람들입니다. 그래도 갚을 수 있다는 거죠. 은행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소득이 상위 30% 이상인 사람들, 그 사람들이 63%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가계대출은 위험하지만 그렇게 많이 떼일 일이 없다. 이제 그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서 이 사람들의 소비가 줄어들어서 경제가 안 좋아질 수 있다. 이제 그게 문제인 거죠. 그리고 이제 직장인들보다 자영업자들이 훨씬 위험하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왼쪽에 선으로 된 그래프, 파란색하고 주황색 그래프를 보시면은 파란색이 뭐가 이렇게 하락을 하죠. 보시면 이게 자영업자 소득입니다. 최근 1년간에 많이 하락을 했어요. 19년도를 기준으로 해서 계속 하락을 했지만 코로나 이후로 잠깐 반등을 했거든요. 그런데 지금 다시 꺾여가지고 많이 하락을 했어요. 이제 거의 코로나 때와 비슷하게 지금 내려갔거든요. 그만큼 자영업자들이 지금 엄청 힘들다는 거예요, 소득으로. 그런데 문제는 뭐냐? 자영업자 대출 증가율을 보면은 지금 감소를 하고 있거든요. 코로나 때는 돈을 못 벌어도 대출로라도 버텼는데 지금은 돈을 못 벌고 대출도 못 받고, 그러니까 돈 나올 그런 곳이 아예 없다는 거죠. 이게 그래프라서 그런데 자영업자들의 지금 분위기가 아사 직전이라는 겁니다. 그래프로 보니까 소득이 감소했어요, 대출이 줄었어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자영업자들이 제일 어려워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소득이 코로나 때랑 거의 비슷해졌는데 대출도 못 받아서 더 이상 버티기 어려운 지경까지 왔다는 겁니다. 보고서를 전체적으로 읽어봤는데 터지게 된다면은 결국에는 자영업자에서 제일 먼저 터질 것 같아요. 그게 연쇄적으로 터질 수 있다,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다른 데보다 여기가 제일 위험해요. 가계 대출도 위험하긴 하지만 자영업자 대출이 제일 위험하게 보였어요. 그리고 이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자영업자하고 비자영업자 비교를 해봤을 때 비자영업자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직장인들이라고 할 수 있죠. 이런 사람들은 주택담보대출이 훨씬 많아요. 그런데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대출 비율이 높아요. 이게 무슨 차이를 불러오냐? 그러니까 이게 돈을 뛸 확률이 훨씬 더 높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오른쪽 그래프를 보시면은 이것도 막 엄청 복잡을 한데, 이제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LTV가 70%를 초과하는 비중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담보를 가지고 대출을 받았는데 담보 가격하고 대출하고 거의 비슷비슷하게 받았다는 거예요. 자영업자 같은 경우는 대출이 금액이 엄청나게 많이 받았다는 거죠. 부실률이 빠르게 악화될 수 있고 이걸로 인해서 부동산 가격이 타격을 받을 수 있다, 그 말입니다. 근데 부동산이 상업용 부동산도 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상가 이런 것도 가격이 폭락하게 될 것이다, 이런 식으로 한국은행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그리고 자영업자들이 정말 위험한 게 대출 만기가 1년 이내가 73.2%입니다. 그러니까 1년 이내에 갚아야 되는 돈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이자도 훨씬 높습니다. 대부분 이제 만기가 연장이 된다고는 하더라고요. 자영업자들이 만기가 너무 빨리 돌아오니까 더 어렵다는 거예요. 비자영업자, 이제 직장인들 같은 경우에는 장기로 해서 20년, 30년 시간을 두고 돈을 갚을 수 있는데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하루하루가 피가 마른다는 거죠. 그래도 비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신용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그리고 소득도 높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열심히 돈을 갚아가면 되는데, 자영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대출 만기가 1년 이내라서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자영업자의 연체율이 완전히 폭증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사실 가장 중요한 거는 투기꾼들한테 뭐 DSR, 전세 대출 돌려줄 수 있도록 돈을 빌려주는 게 아니라, 자영업자들이 버틸 수 있는 사람들은 버틸 수 있게 도와주고, 도저히 못 버티겠다 이런 사람들은 다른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것들이 지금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 올 9월에 만기가 온다고 하죠. 이게 돼도 문제고 안 돼도 문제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고금리잖아요. 이거 거의 버틸 수가 없는데, 물론 저도 자영업자들이 조금 줄어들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지만, 이렇게 한계에 몰려서 떠밀리듯이 절벽에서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그런 느낌은 안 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자영업자분들 많이 힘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럼 뭐 기업은 조금 괜찮냐 보면은 약간 매출은 정체돼 있고 영업이익률은 감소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연체율 같은 경우에도 비은행에서 대출받은 기업 대출 연체율은 빠르게 상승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역시 언론이나 정부는 우리의 기대를 전혀 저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끝까지 부동산만 살리기 위해서 다른 걸 다 희생시킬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정말 뻔뻔한 놈들인데 이런 어려운 시대를 어떻게 또 잘 헤쳐나가야 되겠죠. 한국은행의 말대로 부동산 시장이 잘 연착륙되고 금리도 미국 금리에 따라서 빨리 올려서 이제 물가도 잡혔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지금 상황에서는 그게 가장 이상적인 시나리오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후원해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언급할 수 없지만 정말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